문제를 살펴보죠. 엑스와이제트는 반지름 일이고 중심의 좌표는 모두 t인 구면점의 좌표들입니다. 첫 문제는 엑스와이제트로 이루어진 식의 최대값을 구하는 것이고, 두 번째 문제는 그 식의 극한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첫 문제의 식을 보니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다. 식을 조금 변형해보죠. 계수로 등장한 일, 이, 삼을 벡터로 묶어서 벡터 일, 이, 삼의 크기 루트 십사를 드러나게 하면 크기가 일인 두 벡터의 내적에 상수 루트 십사를 곱한 꼴이 됩니다. 단위 벡터들의 내적은 어떤 각에 대한 코사인이겠죠? 각에 대한 문제라면 그림의 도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왼쪽에 알지비 좌표계를 표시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원점에 반지름 일인 구를 그립니다. t가 변해갈 때 구의 중심을 지나는 지점들, 즉 일, 일, 일 방향으로 벡터도 그려둡니다. 코사인 내부의 세타는 원점에서 시작하는 일, 이, 삼 방향과 t에 의해 결정된 구의 구면을 향하는 벡터 사이에 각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정규화해 두었기 때문에 벡터의 크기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방향으로도 벡터를 그립니다. 그리고 t를 증가시켜 봅니다. T가 오 이상이라는 조건은 구가 지금 표시된 일, 이, 삼 방향의 노란색 벡터와 만나지 않는 상태를 만들기 위한 것인데 오 이상은 너무 크니까 적당한 곳에서 구를 세웠습니다. 문제의 상황에서 코사인은 감소함수입니다. 따라서 최대값 에프티는 각이 최소가 될 때 발생할 겁니다. 고정된 일, 이, 삼 방향과 최소의 각을 이루는 구면을 향하는 벡터를 찾는 것은 다른 많은 공간도형 문제처럼 평면의 문제로 환원시켜서 풀게 됩니다. 원점 일, 일, 일 그리고 일, 이, 삼을 지나는 평면을 왼쪽 그림에서처럼 수직으로 내려다봅니다. 접선 벡터와 평면도 덧붙여 두었습니다. 평면에 속하면서 구에 접하는 회색 벡터가 우리가 찾고 있는 벡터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노란색과 이루는 각이 가장 작겠죠? 구면의 다른 점들을 무시하고 구와 평면이 만나는 원위의 점들만 고려하면 되는 것은 간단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잠시 뒤로 미루고 답부터 구해봅시다. 먼저 일, 일, 일과 일, 이, 삼의 사이의 각을 알파라고 하면 코사인 알파는 내적으로부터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사인 값도 구할 수 있겠죠? 한편 구의 중심 티, 티, 티와 저 벡터가 이루는 각을 베타라고 하면 원점에서 중심까지 거리는 루트 삼 곱하기 t이고 반지름은 일이므로 사인을 구하기 쉬운데 루트 삼 곱하기 t분의 일일 겁니다. 그로부터 코사인 베타도 구할 수 있습니다.
구면 위의 벡터와 노란색 벡터 사이의 최소의 각도를 세타라고 하면 세타는 알파 빼기 베타로 얻어집니다. 조금 전에 얻어둔 알파 베타에 대한 사인 코사인 값을 이용해서 이를 계산합니다. 원래의 문제는 코사인에 루트 십사가 곱해져 있으므로 이와 같은 식이 됩니다. 모양은 사납지만 t의 입장에서 보면 그리 복잡한 식은 아닙니다. 극한의 경우 분자의 끝부분 플러스 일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간단히 이 루트 삼이 될 겁니다. 이제 남은 것은 노란색 벡터와 구면 위의 벡터가 이루는 각의 최소값이 평면에서 발생한다는 사실을 확인하는 겁니다. 이를 위해서 보는 방향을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구표면에서 점 하나를 선택하고 원점과 이 점을 이어주는 벡터를 그립니다. 그런 다음에 이 벡터를 작업하고 있는 평면 위로 정사영시킨 벡터도 그립니다. 정사영된 녹색 벡터가 노란 벡터와 이루는 각이 구면을 향하는 빨간 벡터가 이루는 각보다 작다면 평면 위의 벡터만을 고려했던 앞서의 수법은 정당한 거겠죠. 확인은 간단합니다. 구면에 선택된 점에서 노란 벡터로 수선을 내리고 삼수선 정리를 씁니다. 아래쪽 선분도 노란 벡터와 수직을 이룰 겁니다. 높이를 생각하면 빨간 벡터가 녹색 벡터보다 길이가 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살펴보면 한 변을 공유하는 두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길이를 비교하는 문제가 되겠죠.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